오늘의 꿀팁 잠언. 환난 때 그 고통 때문에 쇼크받고 고통에서 벗어나려 정신 차리고 기도하면 평소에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해결된다. 하나님은 환난 때 모두 해결하라 하셨다. 홍수 때를 예비해 놓지 않으면 피해가 가고 예비해 놓으면 떠내려갈 것만 떠내려가서 깨끗하게 된다. 홍수 장마, 장마 때 더러운 것 다 씻겨 내, 떠내려 보내는 것이다. 환난 때 이때 하나님도 나라마다 대청소를 하신다. 겨울이 아니고서는 잡초를 멸할 수가 없고 해충을 모두 멸할 수가 없다. 환난 때 최고 좋은 것이 해결되어 이루어지기도 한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